지금 HMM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HMM은 최근에 그 일본 기준 거래량이랑 그 다음에 차트를 뚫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림그룹이 6조 5천억에 HMM을 푸는다라고 떴어요. 6조 5천억에. 그럼 핵심이 되는 거는 6조 5천억에 샀다라고 했을 때, 자, 그럼 6조 5천억이 어디까지 포함되냐가 중요한 거거든요. 지금 원래 팬오션 JKL 여기랑 지금 이야기가 됐는데, 요 부분에서 팬오션은 결국 하림그룹이니까 JKL 컨소시엄이 같이 들어온 거고 JKL 파트너스라고 뭐 사모펀드가 들어왔다라고 보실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는 지금 매각 대상 주식수는 채권단이 보유한 요 4억 주 정도를 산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 요 4억 주를 싹 다 사가는 상황에서 그러면 얘들 그 JKL 컨소시엄에다가 돈은 어떻게 갚을까? 요 돈 빌려서 들어온 거니까 들고 있는 현금성 자산 처분해가지고 그걸로 돈 갚겠죠. 왜냐면 이게 돈을 들고 있는 게 워낙 많으니까. 그리고 하림 기준에서는 투자 잘했습니다. 하림 기준에서, HMM 기준에서는 있는 현금성 자산이 외부로 빠져나가는 거지. 그 10조 현금을 가지고 있는 그게 빠져나가는 거죠. 그리고는 팬오션도 지금 들고 있는 돈을 부채해가지고 해야 되는 거고, 좋게 보시면 이게 배당으로 올라가가지고 이제 배당으로 뭔가 팬오션에 돈을 갚는다 뭐 그렇게도 볼 수 있는데, 결국 이게 하림 구조, 하림 기업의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팬오션을 보시면 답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팬오션 봅시다. 주가가 어때요? 지금 이게 요 구간에서만 놓고 보시더라도 이게 2012년 요때부터 놓고 보시더라도 주가가 별로 오름이 없습니다. 오름이 없어. 왜냐면은 이 팬오션이 잘못해서 어찌 보면은 그 STX에서 나오면서 STX 터지고 난 뒤에 구조조정하고 하림에 넘어갔거든. 그리고 지금 이게 여기까지 온 거잖아요. 여기까지. 그리고 얘들이 돈을 잘 벌어요. 돈을 잘 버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몇 천억씩 버는데 얘네는 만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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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평가죠. 몇 천억씩 버는데 2조예요. PER이 10배를 못 넘어요. 왜냐면은 번 돈을 배당을 거의 안 때리거든. 기둥뿌리 뽑아먹습니다, 하림그룹이. 그러니까 이 부분이 그 HMM에서 또 반복될 수 있다라는 그 부분이 장기 투자를 망설이게 되는 부분인 거고요. 그리고 지금 채권단이 들고 있는 4억 주를 인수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지금 보시면은 요 7억 주 정도 발행되어 있고 그 중에서 채권단이 들고 있는 4억 주를 인수한다 그랬어요. 12 포함 안 된 거잖아 지금. 이거 지금 여전히 돈 쓸 데가 더 남아있다라는 거거든. 인수한 부분은 4억 주만큼 인수를 한 겁니다. 요걸 인수한 거예요. 지금 현재 대주주 지분을. 근데 문제는 요거 말고 얘들이 들고 있는 전환사채가 여전히 더 있죠. 그것도 갚아야 되잖아 이거. 결국에는 여기 그 어디 갔노? 요 있죠. 요 많죠. 요거 아직 많이 남았죠. 이거 아직 많이 남았어요. 얼마나 남아있냐 그러면은 지금 전환 가능 주식수 기준으로는 얼마만큼 더 있어. 전환 가능 주식수 지금 4억 주 인수했다 그러는데 그대로 요것만 딱 보여드리면은 그대로 여기 4억 주가 더 남아있어요. 3억 9천 뭐 800만 주 뭐 저거 인수했다 그러는데 4억 1,600만 주는 이거 어떡할 거야?
그럼 동원은 다시 나락가요?
오히려 저는 동원이 급등한 건 토해내겠죠. 예. 최근 움직임은 토해내겠죠. 네, 나락으로 간다고 생각은 안 합니다. 원래 그냥 원래 거기 있던 거니까. 이거 채권 투자한 사람 대박 아니냐고요? 이거 채권 투자한 사람 누구게요? 산업은행이랑 해양진흥공사입니다. 얘들 거예요, 이거 지분. 요거 우리가 최대 주주 지분을 확보했다라고 하면은 최대 주주로 올라갔어. 근데 이거 여전히 얼마? 4억만 주, 4억 1천만 주 또 나오면은 반토막 나는 거지. 반토막 나는 거야. 그러니까 제가 HMM이 지금 M&A 이슈로는 더 오른다라는 부분은 이거는 어불성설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M&A 이슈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뭡니까? 결국 가격이고 그리고는 향후 비전이거든요. 가격이 지금 6조 넘게 거래가 됐어. 얼마? 4억 주가. 근데 이거는 6조가 또 있네? 그잖아. 6조를 투자하는 과정에서 뭐 했어요? JKL로 돈 땡겼네. 거기 돈 갖고 이거 6조 12 갚아버리고 상환하고 어쩌고저쩌고 하면은 그럼 어떻게 돼요? 10조 현금성 자산 들고 있어봤자 아무것도 없어. 10조 현금성 자산이 지금 돈으로 쌓여있으면 뭐예요? 다 쓸 돈인데. 내가 돈이 10억이 있어. 근데 내 빚이 10억이 있어. 그럼 내 월급이 1억씩이면은 그 10억이 얼마 안 보일 수 있어요. 괜찮을 수 있어. 근데 얘는 지금 6조 이상의 빚이 있는 상황이고, 할인 기준에서 갚아야 될 돈이. 거기가 돈 들고 있는 게 한 10조쯤 있대. 근데 문제는 그래서 내년도 시황은 하고 놓고 봤을 때 시황이 안 좋죠. <laughs> 지금 보면은 내년도 시황은 하고 딱 놓고 보면은 내년도에 3천억, 4천억 줄어들어요. 7조씩 10조씩 벌던 회사가 아니야 얘가 지금. 그리고 행여나 잘못하면은 적자를 낼 수도 있는 거지. 어찌 될지 모르니. 그런 이런 부분에서 지금 내가 단타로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오히려 지금은 여기에 주목하셔야죠. 오늘 뉴스 나왔죠. 후티 반군이가 또 어디를 때리기 시작했어요. 사우디아라비아, 요렇게 있고 여기 요렇게 돼 있잖아. 이란이가 있고요, 사우디가 있고요, 여기 쿠웨이트가 있고요, 여기 예멘이가 있고, 여기 소말리아가 있고, 이집트가 있다. 여기 수에즈 운하는 파란색으로. 여기 수에즈요. 그리고는 지금 얘기가 나온 거는 여기 이스라엘 전쟁 때문에 여기를 지나서 이스라엘로 가는 상선들을 공격하겠다라고 선언을 해놓고는 여기가 지금 요 구역에서 지금 무차별로 드론 공격을 하고 있거든요. HMM이 오른 거는 M&A가 아니고 요거 때문에 오른 거예요. 왜냐면 이거는 중국에 있는, 일본에 있는, 대만에 있는 그 해운사도 다 올랐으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얘기하는 이쪽이 그 호르무즈 해협, 그리고 여기가 뭐? 여기가 수에즈 혹은 홍해, 그 성경에 나오는 그 동네거든. 그래서 이렇게 되면 이 수에즈 운하가 다시 한번 막힌다라고 하면은 1년 전에 비슷한 일이 있었죠. 1년 반 전에. 수에즈 운하 막히면 어떻게 되냐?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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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딴 딴 마다가스카르 떼데데데덴 딴 아프리카가 좀 더 올라와야지. 뜨드드드든 딴 아프리카야. 그리고는 여기서 이렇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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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돼 있잖아. 그리고 여기 여기 우리 지브롤터 해협이라고 부르는 여기. 그럼 어떻게 돼요? 지금 요 중국 아니면 싱가포르 이런 데서 가는 물류, 이게 어디? 원래는 알았어, 인도도 그려놓자. 인도까지는 그려주자. 파키스탄, 인도, 그리고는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됐단 말이야. 인도가 좀 작은 것 같긴 한데 뭐 어쨌든 요거 싱가포르, 홍콩에서 출발하는 얘들이 뚠딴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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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고 뚠딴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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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딴딴 요로 갔단 말이야. 그리고는 요렇게 해서 이탈리아 가고, 요렇게 해서 뭐 이렇게 가고, 아니면 요렇게 돌아와 가지고 암스테르담을 이렇게 들어갔단 말이야. 요게 수에즈 운하의 주요 기능이에요. 요게 쭈쭈쭈쭈쭈쭈쭈. 예. 대중의 기능이야 이게. 이게 길이라고 이게. 그런데 이제 요 이슈 여기서 이제 사고가 빵 터지자마자 무슨 일이 발생했냐? 그러면 우리는 잠깐만요. 네, 하나 둘 둘 둘 셋 둘, 희망봉을 돌아서 넷 둘 다섯 둘 여섯 둘 일곱 둘 여덟 둘. 네. 자, 이렇게 되면은 그냥 플러스 10,000킬로. 아니 무슨 뭐 9천 몇백 킬로, 아니 10,000킬로 땅. 시간으로 따지면은 짧으면 한 10일 갈 거예요. 엑셀 밟고 가면, 엑셀 안 밟고 가면 한 달 걸립니다. 엑셀 밟고 엔진 돌려가지고
아침에 HMM 희망봉으로 우회한다는 뉴스 보고 16,000원에 샀는데 20,000원 가능할까요?
아, 그 정도 단타는 가능하겠죠. 그 정도 단타는. 오늘도 뭐 10% 올랐으니까 16,000원에 사셨다. 오, 그치. 벌써 10% 올랐고. 그 정도는 가능하겠죠. 그냥 뭐 주봉만 놓고 보시더라도 2만, 2만원? 이평선은 봐야겠지, 그래도. 근데 내일 요거 뚫으면 2만원 가겠죠. 내일 뚫으면. 지금 우리가 어찌 보면은 전고라고 볼 수 있는 60주 이평선인데, 60주 이평선 뚫으면 2만원 가지. 전고가 저 위에가 24,000 저건데, 1월달. 올해 초에. 50주 신고는 찍으러 가겠지, 이렇게 되면. 10에 떨어졌어. 그래도 오늘 밤 미국장에서 관련된 기업들 벌크선들 이런 애들 오르면은 같이 오를 거예요. 하루 만에 끝날 이슈는 아니라고 생각은 합니다. 이게 이렇게 되면 결국 이게 비용으로 증가를 할 수밖에 없는 거죠. 비용으로. 그리고 지금 요 이슈가 뜨자마자 이번엔 되게 웃긴 게 뭐냐 그러면은 요 후티 반군이 공격을 했다는 이슈가 뜨자마자 저는 딱 보자마자 뉴스 보자마자 이놈들 봐라 했던 게 요 뉴스 뜨자마자 전 세계에 있는 M2라는 동맹이 있습니다. 머스크랑 MSC 요런 애들이 있고요. 이게 해운 동맹도 크게 3개 동맹이 있거든요. 근데 그 3개 동맹체에서 동시에 여기 한 2주는 못 보낸다고 얘기했어요. 한 2주 동안은 여기 피해가겠다라고 바로 MSC에서 선언하고요. 그리고 프랑스 최대 해운사 중에 하팍로이드라고 있습니다. 걔들도 던지고요. 아니, 하팍로이드가 스위스일 거야. MSC 던졌고, 그 다음에 머스크 던졌고, 다 보이콧했어. 근데 걔네들이 왜 바로 그렇게 던졌냐? 안 그래도 지금 업황 안 좋잖아. 업황이 안 좋은데 해운사 입장에서는 호재가 떴죠. 뭐합니까? 수에즈로 느그 물건을 여기를 지나가고 싶으시면 뭐합니까? 추가금을 내세요. 혹시나 우리가 드론에 쳐맞아서 우리 배가 뭐 문제가 있다 그러면은 그런 것에 대해서 너네가 보험도 너네가 직접 들어주세요. 혹시나 그래서 너네 물건이 제 시간에 도착을 못하고 너네 물건이 파손을 당해도 우리가 책임지지 않습니다라고 바로 영업 들어간 거죠. 급한 거 있어? 있으면 우리가 수에즈로 날라줄게. 근데 나르려면은 우리 용병도 좀 사야 되고, 그 다음에는 주변에 호의도 좀 요청해야 되고, 이거 급한 사람만, 급한 사람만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길게는 이어지지 않을 겁니다. 길게는. 왜냐면 미국이 바로 이 얘기가 나오자마자 바로 선언했죠. 잠깐만 다국적군 갑니다. <laughs> 다국적군 레디. 오래 갈 이슈는 아니에요. 레디. 바로 그냥 항모 뜨면은, 항모 안 그래도 지금 항모 여기 있어. 항모 지금 항모 여기 있어. 여기 있잖아 항모. 뿌뿌. 네. 자, 미군이 갑니다. 뿌뿌. 드론이요. 후티요. 일로 와봐. 바로 갑니다. 뚜뚜. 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항모 지나갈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수에즈 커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길게 끌만한 이슈는 아닌데, 오히려 저는 이게 단타 소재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는, 이게 누구? 업계에서 이걸 호재로 지금 땡겼거든. <laughs> 업계에서. 분명히 머스크랑 MSC에서 얘기했을 겁니다. 하파가 우리 그 수에즈 뺄라 그러는데 누구도 뺄래? 아, 누구도 뺄래? 알았다. 저 흐마 수에즈, 아, 누구도 뺀다고. 다 어렵지? 그래. 우리 어깨 걸자. 우리는 우리의 그 안위를 위해서, 안전을 위해서 하는 거야. 절대 우리 이거는 그 우리가 담합을 하는 게 아니다. 수에즈 보이콧 하는 거 아니야. 오케이? 알았어. 딱 이러면은 동시에 뉴스 바로 나왔잖아. 우리 수에즈 못 갑니다, 무서워서. 그러니까 이래서 저는 이게 단타 소재로는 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게 장기적으로는 되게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지난번에 진짜 이게 작년도 봄에 나왔을 때는 이게 진짜 막혔을 때고 <laughs> 생각해봐, 변기가 막혔어. 야, 환장하는 거거든. 근데 지금 뭐야? 변기에 거미가 한 마리 들어가 있는 거야. 급하면 싸야지. 물리면 스파이더맨이 될 수도 있지만 급하면 싸야지. 지금은 막힌 건 아니야. 그런 부분에서는 단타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이거는 HMM은 뭐 장기적으로는 계속해서 지난번부터 말씀드린 게, 저는 이 시비 해결되기 전까지는, 이 남아있는 이게 해결되기 전까지는 원금이 지금 2조인데, 원금이 2조. 지금 이거 얼마에 가져간다는 소리예요? 6조에다가 6조로 팔겠다는 소리거든. 이거 5천원짜리 시비입니다. 5천원짜리. 원금 5천원짜리. 지금 주가 16,000원, 2만원 간다고 해봐. 산은이랑 해양진흥공사 입장에서는 4배가 뻥튀기가 되는 거예요. 시장에 던져도 돼. 얘들 전환사채 이거 뭐 주식으로 발행했다라는 그 이슈만 나와도 바로 그냥 하한가 내려 꽂는 거거든. 그래서 HMM이 투자는 불가능한 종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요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건 HMM.